자, 삼십칠 번입니다. 순서. Clearly, a schematic knowledge helps you, guiding your understanding and enabling you to reconstruct the things you can remember. 자, 또 스키마라고 하는데요. 스키마라고 하는데 이거를 그 교육학 전공하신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이걸 인지고리라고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안다는 것은 기존에 이제 알고 있는 어떤 개념이 있으면 여기 이렇게 고리처럼 이렇게 연결이 또 얘는 얘랑 연결이 돼서 이렇게 연결이 된다든지 뭐 또 얘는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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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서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알게 되는데 그, 그 인지하는 단위 하나를 이 스키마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확하게 이렇게 인지고리적인 그러한 지식은 너를 도와주는데 너의 이해를 인도해주고 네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을 재구축하는 게 해준대요. 여기까지는 됐죠? 그 다음에 어, B번이냐 그 다음에 C번이냐인데 봅시다. Any reliance on schematic knowledge therefore will be shaped by disinformation. Disinformation. 이 정보, 이 정보, 이 정보가 위에 나왔었나요? 안 나왔죠? 그러니까 C번으로 가야겠네요. 이렇게 항상 대문사, 대명사로 찾으세요. But schematic knowledge can also hurt you. 아, 아까 도움이 된다고 그랬죠? 도움이 된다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어, 어디겠지? 아, 또한 있으니까 또한이니까 이 또한 때문에 B, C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럼 너를 해칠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 하면서 promoting errors, 에러를 증가시켜요. 인지나 기억에서. Moreover, 게다가 the types of error produced by schemata are quite predictable. 그래서 그런 schemata에 의해서 생기는 그 이러한 실수의 형태는 매우 예측 가능하다. Bear in mind, 명심해라. The schemata summarize the broad pattern of your experience, and so they tell you in essence what's uh, typical or ordinary in given situation. 그래서 명심하세요. 그 schemata는 요약한다. 너의 경험의 폭넓은 패턴, 그 정해진 형태를. 그리고 또 so they tell. 그래서 그 여기 schemata가 복수가 되는 거겠죠. 너에게 말해준다. 본질적으로 what's typical 또 ordinary, 주어진 상황에서 무엇이 전형적이거나 보통이냐를 말해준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에, 어디로 가냐면 A번을 보니까 Likewise, if there are, there are things you can recall. 네가 회상하지 못하는 게 있다면 뭐가 좀 연결이 안 되죠. B번 Any reliance on schematic knowledge therefore will be shaped by this information about what's normal. 아, 이게 이제 그 schematic 지식에서의 어떤 의존, 그러므로 그것은 형성이 된다. 이 정보에 의해서 그것이 정상적인 거에서. 그러니까 아까 여기 schema가 이런 것들로 이렇게 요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보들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 이게 B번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답은 뭐 씨비에이가 답이 돼서 끝나버리는 거고요. 읽는다면 thus 따라서 if there are things you don't notice, 네가 알아차리지 못하는 게 있다면 while viewing a situation or event, 어떤 상황이나 사건을 살펴보는데 the schema, your schemata will lead you to fill in these gaps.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이렇게 되는데 우린 요만큼밖에 보지 못하면 여기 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걸 갭이라고 그랬네요. 이 갭을 채워준대요. Uh, with knowledge, 지식으로 about what's normally in place in that 그러한 상황에서 그냥 in place, 그 자리에서 있을 수 있는 정상적인 걸로 채워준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비슷하게 if there are things you can, 만약에 회상을 못하는 게 있다면 your schemata는 will fill in gaps with knowledge about what's typical 인데 그런 상황에서 전형적인 거에 대한 지식으로 채워준다. As a result, 결과적으로 a reliance on schemata will inevitably make the world seem more normal. 그 의존은, schemata에 대한 의존은 불가피하게 피할 수 없게 세상을 더 정상적으로 만들어준다. 정상적으로 보이게. Than it really is and will make the past seem more regular than it actually was. 그래서 무엇보다 it that it 어, really is. 그게 그 이제 진짜 있었던 것보다. 그리고는 또 만든다. 그 과거를 seem 보이게끔 더 규칙적으로 어, 실제로 있었던 것보다 더 규칙적으로 있도록 만들어준다. 이런 뜻이니까 이제 B 부분이 이렇게 예를 들면 튀더라도 그냥 정상으로 이렇게 볼 수 있도록 우리 인지고리가 작성을 한다라는 그런 뭐 교육학적인 그런 내용이었는데 이거 적당한 예를 좀 들어야 되는데 적당한 예가 좀 생각이 안 나서 여러분 이해시키는 데는, 내용을 이해시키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네요. 문제 푸는 데는 이해가 문, 저 문제가 안 되는데 내용을 이해시키는 데는 조금 문제가 있네. 교육학을 전공하신 분한테 좀 물어봐야 되겠습니다.